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수아맘입니다. 오늘은요, 출산 후 헤어스타일 추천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해 볼 건데요. 어, 출산 후에 백 일의 기적과 함께 찾아오는 게 또 하나 있죠. 바로 백 일의 탈모입니다. 네, 출산하고 백 일 지나고 나면요, 머리가 우수수 빠지기 시작을 해요. 아유, 정말 내가 대머리가 되는 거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많이 빠지는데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머리숱도 없어지고 긴 머리도 자르게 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제 수아맘 같은 경우도 머리가 긴 편은 아니었어요. 이제 출, 아니, 임신했을 때 긴 머리 너무 관리하기 힘들어서 쇼컷으로 잘랐다가 어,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음, <laughs> 주변의 모든 말을 듣고 이제 기르고 있는 중인데요. 아, 기르고 있다 보니까 다시 자를 수도 없고 숱은 없어지고 하다 보니까 외출할 때마다 뭘, 어떤 머리를 해도 스타일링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저한테는 되게 스트레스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렇다고 붙임머리를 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요. 사실 집에서 아기를 볼 때는 긴 머리보다는 좀 짧은 머리가 더 편한데 붙임머리를 하고 있으면 어쨌든 집에서도 긴 머리를 유지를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수아맘이 추천해드린 머리 스타일은요, 바로 짜잔! 수아맘처럼 이 포니테일 스타일입니다. 아니, 수아맘님, 머리숱도 빠져서 없고 머리 길이도 짧은데 어떻게 이렇게 포니테일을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laughs> 사실 짜잔! 가발입니다. 사실 이 수아맘의 머리는요, 이게 제 머리예요. <laughs> 다 빠져가지고 숱도 없고요. 길이도 어정쩡해가지고. 근데 인스타에서 제가 이제 출산 전에 쇼컷을 한 거를 지인분들이 많이 아시는데, 어, 언제 이렇게 머리가 길었어요 하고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나 혼자 알고 있긴 너무 아까운 아이템이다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포니테일 가발입니다. 저는 핑크에이지라는 한국 가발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단지 이게 똥머리를 하고 다니려고 했는데 너무 숱이 없으니까 이렇게 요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똥머리 가발을 사야겠다 생각을 해서 들어갔다가 이 포니테일 가발을 발견했는데요. 가격도요, 너무 저렴하고 착용도 너무 쉬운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집게핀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한껏 높이 올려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실핀을 이렇게 고정을 해줘요. 밑에가 처지지 않게. 그 다음에 집어주면 끝! 엄청 간단하죠?
이 제품은요, 핑크에이지에 있는 트로이라는 제품입니다. 트로이 제품, 그리고 가격은 만 칠천백 원, 현재 할인 행사 중이더라고요. 그리고 색깔은요, 다크 브라운을 전 시켰는데요, 약간 제 머리색보다는 좀 브라운기가 있어요. 음, 그래도 이게 음, 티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묶고, 묶음 시작부터 색이 달라서 그런지 티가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거를 너무 좋아하고 너무 외출이 즐거워서 <laughs> 매일 하고 다녔더니 숱도 많이 빠지고 많이 엉키고 해서 하나 더 신청을 했거든요. 그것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요, 저 아직 택도 안 띄었어요. <laughs> 핑크에이지의 스윗 로망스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어, 트로이랑 비교해보면 길이가 약간 더 길고요. 음, 약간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색깔이 약간 브라운기가 더 있어서 저는 내추럴 블랙으로 이건 신청을 해봤고요. 자, 색깔 비교 되시죠? 네. 저는 지금 염색을 하지 않은 머리라서 내추럴 블랙이 조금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역시 집게비누 된 거 샀어요. 집게비누 된 거 말고도 롤링 스타일도 있다고 하는데 저처럼 손재주가 없, 없거나 빨리빨리 하고 싶으신 분은 이 집게가 정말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짜잔, 어떠세요? 그러면 다양하게 헤어밴드도 이렇게 스타일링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색깔도 바꿔가지고 하면 또 다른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수아랑 똑같은 색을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수아랑 커플룩으로 하고 다녔던 제품입니다. 이렇게 하면 짜잔! 이건 좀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나죠? 네, 이렇게요. <laughs> 네, 포니테일 가발 어떠셨나요? 어, 사실 저 같은 경우 이게 탈모가 많이 일어나고 머리숱이 없다 보니까 무슨 머리를 해도 어울리지 않고 무슨 옷을 입어도 어울리지 않는 느낌이라서 더 우울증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고 간편한 가발 하나로 막 이렇게 머리띠도 여러 가지도 사서 해보고, 어, 이런 오늘 같은 날에는 스포티하게 헤어밴드로 하고 오늘 같은 날은 조금 여성스럽게 머리띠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외출이 즐거워지더라고요. 음. 우리 출산 후에, 음, 내 몸도 많이 변하고 탈모도 인해서 너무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텐데요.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나를 꾸밀 수 있고, 어, 나를 가꿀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우리 힘내요. <laughs> 좀만 힘내서 즐겁고 재미나게 아이랑 건강한 외출하시기 바랍니다. 안녕!